안녕하세요. 부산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수월당 수연보살입니다. 오늘은 닭띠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삼재를 보내고 힘든 시간을 보냈을 닭띠가 내년에 운세가 어떻게 될지 참 궁금할 것 같아요. 일단 닭띠들은 이제 관찰력도 좋고 머리 회전도 잘 되고 이 눈치가 빨라요. 근데 머리 회전이 잘 된다는 거는 잔머리를 돌린다는 소리는 아니에요. 일머리가 아주 좋다는 소리예요. 그리고 자기만의 일에 대해서는 되게 완벽을 추구하는 스타일이에요. 완벽을 추구하는 건 아주 최고예요. 근데 단점이 있다고 하면은 되게 칭찬에 약해요. 잘한다 잘한다 하면은 내가 힘든 줄 모르고 너무 일에 몰두하는 스타일이 좀 있으세요. 그리고 이렇게 지나치게 자기 만족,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이 일을 함으로써 내가 이제 만족을 느끼니까 내가 24시간이 부족할 정도로 일을 하는 스타일이 좀 많으실 것 같아요, 보면은. 근데 올해는 제가 건강을 조금 생각하시면서 움직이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이 닭띠들이 너무 앞만 보고 가기 때문에 나를 좀 돌보지 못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제 거기다가 닭은 이 아침에 일찍 태어난 닭들은 보면은 이제 꽃기호로 우리가 이제 하루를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꽃기호를 알려주는 게 닭이에요. 닭이다 보니까는 이렇게 아침에 일찍이나 새벽에 태어나신 분들은 되게 부지런하시고 그런 부분이 있고요. 이제 낮 시간에 태어나신 분들은 자기를 그래도 조금 우선으로 생각하는 부분은 좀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번에도 계유생 닭띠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봤는데, 이제 내년이 되면은 30살 계유생 닭띠들은 아마 무척이나 힘들었을 거예요. 이제 직장, 금전적인 관계, 그 다음에 이제 남자친구, 이제 요런 부분에 대해서 무척이나 힘들었을 것 같은데, 내년이 된다고 해서 뭐라고 할까, 퍽 그렇게 뭐 100% 좋아진다 이런 소리는 좀 못할 거는 같고요. 이제 어려운 시기를 보내다가 보니 계유생 닭띠들은 전환의 시기가 조금 있거든요. 그래서 3월, 4월, 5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계유생 닭띠 중에서 3월, 4월, 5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내가 앞으로 미래를 위해서 공부를 조금 해볼까? 자격증을 좀 따볼까? 아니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을 해볼까? 내가 뭔가 부족했던 것 같아 하는 생각이 밀려와요. 근데 아직은 결정을 못하고 있는 시기예요. 그러나 내년에 봄쯤이 되면은 아마 그게 더 많이 밀려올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물어보신다고 하면 저는 자기 투자를 좀 한번 해보라고 권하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늘 잘 쓰는 말이 재수가 없으면 100살까지 산다고 하거든요. 100세 시대에 내가 나를 위해서 한 2, 3년 정도 투자하는 거는 이거는 손해가 아니고요. 굉장히 큰 투자라고 생각을 합니다. 나를 위해서. 그래서 계유생들은 공부를 하실 기회가 있고 이런 기회가 있다고 하면 나를 위해서 투자를 한번 해보라고 권하고 싶어요. 이게 정리가 되고 나면은 다른 부분들은 서서히 서서히 하나씩 정리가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42살, 54살 기유생들을 돌아보면은요. 아마 유독 이분들 나이대가 가정이 조금 시끄러웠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혼을 하니 많이 싸우고 별거를 하니 많이 하고 옥신각신거리는 해였어요. 21년도가. 근데 22년이 되면 그런 부분들을 해결하지 못한 부분들이잖아요. 내가 같이 살 것인지 할 것인지 하고 이제 해결을 못한 부분이기 때문에 22년도는 그거를 해결하는 시간으로 돌아와요. 그래서 1월, 2월생들은 내가 이제 이혼을 한번 해볼까 하고 문서상의 관재가 생기는 운세가 들어있어요. 문서상의 관재는 내가 법원에 가서 뭐 어쩌고저쩌고 안 하더라도 문서로만 주고받는 관재가 생기거든요. 그럼 첫째는 제가 봤을 때 가정으로 돌아보면 이혼을 할까 말까 하는 그 문서가 들어있고요. 둘째는 내가 금전을 빌려줬다거나 그런데 못 받고 있는 부분이 있다고 하면 그 부분에 대해서도 문서로 관재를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내가 투자를 했는데 내가 투자 수익이 없다든지 아니면 투자금을 받지 못했다든지 회수를 못했다든지 한다면은 저는 충분히 그거를 문서의 관재로 이용을 하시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어요. 문서의 관재를 보내면 결과가 어떻게 될까요? 하고 물어보신다고 하면 3, 4, 5월생들은 아마 이제 문서의 관재를 보내고 나시면은 아마 결과가 나한테 유리한 쪽으로 돌아오실 것 같아요. 근데 6, 7, 8월생들은 그 관재를 하고 나도 시간이 더 길어지고 아마 결과가 아주 미진하게 별로 안 좋을 것 같이 나옵니다. 나온다면 안 좋을 것 같으면 안 하는 게 낫지 않나요? 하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결과가 그렇게 나온다고 해도 그 관재는 시작은 하셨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왜 그러냐고 하면 이제 그걸 액땜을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6, 7, 8월생들은 결과에 대해서는 조금 부족하나 그래도 저는 그 가정들은 보내라고 하고 권하고 싶고요. 9월생들, 닭띠의 9월생들은 아마 생각지도 못하는 좋은 일들이 생겨서 새로운 일을 시작하거나 내가 누구한테 도움을 받아가지고 또 다른 것들을 시작할 수 있는 운이 생길 거예요. 저는 닭띠들이 20년, 21년도가 참 힘들었고요. 회사 때문에 힘들었고 인간관계 때문에 힘들었습니다. 힘이 들었는데 내년 22년도는 모든 것들이 원만하게 좀 해결을 보는 운세예요. 운세인데 뭐 모든 분들이 다 해결을 보고 원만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게 요번에는 이제 생일월로 이렇게 말씀을 드릴 드렸으니 잘 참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